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 후 시아버님 첫 생신을 맞이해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잠시 후 식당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주문을 하자마자 마치 저 들으라는 듯이 시어머님이 말을 꺼냈어요. 나는 결혼하고 시부모님 첫 생신상은 직접 차려드렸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 편하게 사는 것 같아서 부럽다 부러워. 요즘 누가 집에서 생신상을 차려요. 몇 달 전 장모님 생신 때 저도 생신상 안 차리고 외식했는걸요. 뭐? 장모 생신상 안 차리고 외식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 엄마가 먼저 이 사람한테 생신상 안 차렸다고 한 소리 했잖아요. 장모님은 제가 생신상 안 차렸다고 아무 소리도 안 하던데 엄마가 그런 말 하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아이고, 아주 잘났다 잘났어. 지 마누라는 아주 끔찍하게 생각하지. 네 부모를 그렇게 생각했으면 평생 효자 소리 듣고 살았지. 제가 어디선가 들었는데 효자 그 말이 딱히 좋은 말은 아니래요. 각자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암튼 말이나 못하면 밉진 않지. 꼭 말꼬리를 물고 늘어지지. 시어머님이 불만스레 남편을 노려보다가는 곁눈질로 저까지 노려봤는데요. 평소 시어머님 성격은 생색내기 좋아하는 편으로 무엇인가를 할 때마다 과하게 표현하곤 했습니다. 특히나 당신이 돌아가신 시할머님께 얼마나 잘했는지를 대놓고 말하곤 했어요. 난 말이야, 우리 시어머니가 치매에 걸렸는데도 그 힘들다는 치매 병수발까지 다 했다. 이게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 넌 나중에 그렇게 할 수 있겠니? 네? 글쎄요. 노력은 해보겠지만 쉽게 대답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머, 얘 좀 봐. 너 벌써부터 선 긋는 거니? 아니, 선을 긋겠다는 게 아니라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장담은 못하겠다는 말인 거죠. 예, 네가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나 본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모시는 건 아주 당연한 거다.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머, 얘 말하는 게 보통 고단수가 아니네. 라며 시어머님이 분하다는 듯이 손으로 부채질을 했습니다. 물론 시어머님이 좋은 분이었다면 저도 조금은 다르게 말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동안 지켜본 결과 시어머님은 철저히 이기적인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부딪히지 않으려 노력했는데요. 시어머님은 항상 대놓고 몰아붙였습니다. 문제는 남편이 제 편이 돼서 말을 해주다 보니 가족들이 없는 틈을 타서 저를 압박하곤 했어요. 어느 날 주말에는 시어머님이 차 한잔 마시자고 저를 불렀고 카페로 나갔는데요. 그 자리에 이모님들이 와 있었습니다. 어서 와라. 내가 언니들한테 네 얘기했더니 당장 부르라고 하지 뭐니.
제 얘기요? 무슨 얘기인데요? 무슨 얘기는 무슨 얘기야. 네가 나를 못 모시겠다고 했던 그 얘기지. 내가 언니들한테 들어보니 언니네 며느리들은 하나같이 당연히 모셔야 한다고 했다잖니. 근데 넌 어쩜 그렇게 단박에 거절할 수가 있는 거니? 시어머님이 서운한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자 첫째 이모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내 동생한테 듣자 하니 네가 내 동생을 그렇게나 무시한다면서? 무시요? 저는 무시한 적 없습니다. 제가 바로 대꾸했는데요. 시어머님이 선동하듯 말했습니다. 언니들 지 말하는 거 봤지? 매사가 저렇다니까. 보통 내기가 아니야. 저렇게 재수없게 얘기한다니까. 내가 들어보니 말투가 좀 그렇긴 하네. 설령 모시고 싶지 않다고 해도 좋게 돌려 말할 수 있는 건데 뭘 그렇게 정떨어지게 말하고 그래. 제가 원래 빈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요. 그리고 만약 제가 모시겠다고 하면 당장 합가하자고 하실 것 같아서 정중하게 말씀드린 것뿐입니다. 뭐? 내가 언제 너한테 바로 합가하자고 했어? 어머님께서 결혼 전부터 계속 압박을 하신 건 사실이잖아요. 어머, 얘가 생사람 잡네. 내가 언제 그랬어? 시어머님이 억울하다는 듯이 커피를 들이키고 있었어요. 어머님께서 결혼 전부터 시할머님을 모셨다고 하시면서 합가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셨잖아요. 본가로 들어가면 우리 둘 다 출퇴근이 힘들어진다고 돌려서 말을 했지만 어머님이 저한테 젊은데 그 정도도 못하냐면서 화도 내셨고요. 그랬으니 제 입장에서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결혼 전부터 시어머님은 합가를 종용했습니다. 상견례가 끝나자마자 우리 부부를 불러놓고 말했거든요. 니들이 장남인데 당분간만 합가하는 게 어떻겠니? 내가 보니 둘째도 곧 결혼할 것 같던데 니들이 먼저 본가에 들어와서 살면 본보기도 되고 좋을 것 같아서 그래. 우리가 합가하는 거랑 본보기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래요? 둘째 며느리가 인사 왔을 때 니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왠지 가풍이 있어 보일 것 같고 그렇잖니. 생각해봐라. 말하기도 얼마나 좋아. 나는 치매 걸린 시어머니까지 모셨고 첫째 며느리 또한 본받아서 합가해서 산다고 하면 둘째 며느리 입장에서는 참 가풍 있는 집안이다 싶을 거 아니야. 그게 가풍은 무슨 가풍이에요. 우린 절대 합가할 생각 없으니까 그런 줄 아세요. 남편이 딱 잘라서 거절하는 모습이었기에 저는 굳이 나서지 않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대상을 바꿔 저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생각은 어떻니? 저도 이 사람 생각이랑 같아요. 본가로 들어가면 회사도 멀어지고 힘들어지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그 정도 각오는 해야지. 편한 것만 찾으면 쓰겠니? 내가 많이도 안 봐라. 둘째 결혼할 때까지만 들어와 살아. 둘째가 결혼해서 합가하면 그때는 니들 분가시켜줄 테니까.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은 뭐가 무슨 말이야. 결혼하고 집안의 가풍을 이어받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우리 집이 가풍 그런 게 있었나? 없긴 왜 없어. 내가 치매 걸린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 옛날 같았으면 효부상까지 받았을 일이야. 그리고 그래야 좋은 가풍을 대대손손 이어갈 거 아니야. 시어머님이 자랑스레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 합가를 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는데요. 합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불을 보듯 뻔해 보였으니까요. 그 뒤 시어머님은 제게 앙심 같은 것을 품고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결국 그날 이모님들까지 대동하고 찾아와서 제게 압박을 가했고 저는 사실 그대로를 말하며 잠시 후 자리에서 일어났는데요. 나중에 보니 그 모든 것이 시어머님의 계략이었습니다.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울고불고 난리를 쳤거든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남편이 물었어요. 오늘 엄마랑 이모 만나러 갔던 거야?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그럼 같이 나갔을 텐데. 어머님이 당신한테 말하지 말고 혼자 나오라고 몇 번이나 말하셨거든. 그냥 차나 한 잔 마시자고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갔던 건데 이모님들까지 앉아 계시더라고. 근데 어머님이 전화한 거야? 엄마가 전화해서 울고불고 난리를 치더라고. 어머님이? 왜? 아니, 당신이 이모들 앞에서 엄마를 무시해서 망신이란 망신은 다 당했다고 하더라고. 내가 어머님을 무시했다고 했단 말이야? 어머님 진짜 왜 그러시는 걸까? 그렇잖아도 혹시 몰라 내가 녹음까지 해놨어. 라며 제가 휴대폰을 꺼냈어요. 그 상황에 녹음할 생각을 어떻게 한 거야? 들어가서 보니까 이모님들 표정이 심상치가 않더라고. 뭔가 깨름직해서 녹음했지. 내 친구 시어머니도 워낙 이간질을 해서 녹음하고 그랬다고 했잖아. 그래서 나한테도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녹음하라고 했거든. 그렇게 제가 녹음한 내용을 들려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남편의 표정이 어두워져 갔습니다. 잠시 후 남편이 후다닥 밖으로 뛰쳐나갔기에 제가 말려봤지만 이미 잔뜩 화가 난 상태로 말릴 틈도 없었습니다. 그 뒤 시댁으로 가서 남편이 난리 난리를 쳤던 모양인데 다음날 시어머님이 제게 장문의 문자를 보내왔어요. 뭐가 어쩌고 어째? 녹음을 해? 앞으로 무서워서 네 앞에서 어디 말이나 할 수 있겠니? 그냥 안 봐도 네 친정 가풍이 한눈에 보이는구나. 부모 자식 간에 이간질 시키니까 좋니? 아주 속이 시원하겠구나. 라며 따져 물었기에 저도 간단하게 답변을 했습니다.
어머님이 먼저 울면서 그이한테 전화해서 이간질 하셨잖아요. 내가 무슨 이간질 했다고 난리야. 난 없는 말 한 적 없다. 앞으로도 무서워서 말도 못하겠으니까 집에 올 생각도 하지 마. 라는 말까지 했는데요. 그 뒤에는 제 번호를 차단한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어머님 말씀대로 시댁에 발길을 끊었고 남편만 시댁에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도련님이 여자친구를 소개해 주겠다고 해서 만나러 갔어요. 예비 동서는 성격이 좋은 편으로 말이 잘 통했습니다. 그날 예비 동서와 많은 대화를 나눈 뒤 연락처를 주고받았고 며칠 뒤 예비 동서가 따로 만나서 묻고 싶은 게 있다고 연락이 와서 한 카페에서 예비 동서를 만났는데요. 예비 동서가 궁금한 듯 제게 물었습니다. 형님, 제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뵙자고 했어요. 뭐가 궁금한데요? 앞으로 형님 동서 사이가 될 건데 편하게 말씀하기로 했잖아요. 아직 익숙하지가 않네. 제가 쑥스럽게 웃고 있었는데요. 예비동서가 다시 물었습니다. 형님, 제가 그이한테 듣기로는 형님은 시댁에 안 간다면서요? 어머님이 오지 말라고 했다던데 진짜예요? 그렇긴 한데 그냥 뭐 어머님께 단단히 찍힌 거지 뭐. 왜 그런 건데요? 사실은 결혼 전부터 합가를 하라고 했는데 싫다고 했거든. 라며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사실대로 말을 했고 동서가 놀란 채 입을 뗐습니다. 아니 그럼 합가를 안 했다고 그런 거예요? 그렇지 뭐. 아마 동서한테도 가풍 얘기하면서 합가하라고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고 대답해. 근데 그 가풍도 웃긴 게 뭔지 알아? 아, 시할머님을 모시고 살았다는 그 가풍이요? 그래. 그걸 가지고 계속 나를 옥죄고 있는데 그것도 참 웃긴 게 언젠가 고모님과 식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 근데 고모님이 막 비웃으시더라고. 왜요? 어머님께서 시할머님을 모신 건 분명히 맞는데 그 기간이 몇 개월도 안 됐다고 하시더라고. 근데 그것도 간병인이랑 가사 도우미까지 고용해달라고 한 건 아무것도 아니었고 시할머님이 가지고 계셨던 집까지 시어머님 앞으로 해달라는 조건이었대. 그럼 그 조건으로 모셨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치매 시어머니를 모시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니까 가족들 모두 그 조건을 수락했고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것도 몇 개월도 안 돼서 못하겠다고 두손두발 다 들었다잖아. 한마디로 시할머님 재산만 꿀꺽하고 요양병원으로 보내버린 거지. 그 문제 때문에 가족들끼리 다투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더라고. 그렇잖아. 재산은 다 가져가고 요양병원에 입원을 시켰으니 얼마나 황당했겠어. 결국 고모님이 다시 집으로 모셔왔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그 와중에도 시어머님은 당신이 치매 시어머니를 모셨다고 아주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닌다는데 가족들 모두 어이없어 하더라고. 와, 쉽게 말해서 그냥 먹튀를 한 거네요?
그렇지 뭐. 먹튀라고 하면 먹튀라고 할 수 있겠지. 라며 제가 잔뜩 힘줘서 말을 했는데요. 예비동서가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그 뒤 서방님과 동서의 결혼 날짜가 잡혔고 어느 날 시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둘째 결혼한다는 얘기는 들었지? 네, 들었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너를 부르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 집 맏며느리니까 참석은 해야 할 것 같아서 전화했다. 네, 그렇잖아도 참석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둘째도 결혼하고 하니 다음 주에 다 같이 식사나 했으면 하는데 너도 참석을 좀 했으면 좋겠구나. 네가 명목상만 맏며느리긴 하지만 참석을 안 하면 우리 집 가풍이 좀 그래 보일 것 같아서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시어머님과 길게 말을 해봐야 좋을 게 없었기에 단답식으로 대답했는데 그게 거슬렸던 것인지 시어머님이 들으라는 듯이 말을 꺼냈어요. 그리고 혹시 둘째네 얘기 뭐 들은 거 있니? 아니요, 무슨 얘기요? 그러니까 우리 착한 둘째 며느리는 결혼하고 우리랑 같이 산다고 하잖니. 누구랑은 다르게 얼마나 싹싹하고 예쁜지 몰라. 그러니 너도 와서 네 동서가 어떻게 하는지 좀 배우라는 거야. 여자가 현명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지 않니? 암튼 그날 보자꾸나. 라며 시어머님이 약을 올리듯 말을 하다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뭔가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남편에게 물었어요. 여보, 혹시 서방님네 합가한다는 소리 들었어? 그렇다고 하더라고. 내가 동생한테 무리하지 말라고까지 했는데 재수씨가 굳이 합가하겠다고 했대. 뭐? 동서가? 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더라고. 라며 남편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시댁에 가는 날이 되었고 별 생각 없이 시댁으로 갔는데요. 동서와 서방님이 미리 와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가자마자 시어머님이 동서와 비교를 하면서 신나서 말했어요. 우리 둘째 며느리가 얼마나 생각이 깊은지 봐라. 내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미리 와서 음식 준비도 하고 누구랑은 비교가 돼도 너무 된다니까. 그 말에 동서가 까르르 웃고 있었는데요. 순간 제가 동서를 너무 좋게 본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앞에서는 제 편을 들어주는 척하고 뒤에서는 시어머님에게 일러 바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생각도 잠시뿐 식사를 하던 중 역시나 시어머님이 합가 이야기를 꺼냈어요. 둘째야, 넌 누구랑 달라서 내 말을 잘 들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다. 네가 합가한다고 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다. 아, 합가요? 근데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순간 시어머님 얼굴이 사색이 되었는데요. 아랑곳하지 않고 동서가 대답했어요. 처음에는 저도 집안의 가풍이라고 그러니까 합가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도 가풍에 철저히 따라야 할 것 같아서요. 뭐? 가풍에 철저히 따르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한마디로 저도 어머님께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라니? 무슨 조건? 그러니까 제가 모시고 살 테니까 저한테도 재산을 주세요. 어머님이 그동안 가풍을 강조하셨으니까 저도 가풍에 따라야 하잖아요. 뭐? 재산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제가 아주 우연히 들었는데요. 어머님이 시할머님을 얼마 모시지도 않고 요양병원으로 보내셨다면서요? 그래서 고모님이 쭉 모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시할머니께 받은 재산을 고모님께 돌려드리지도 않았다면서요? 뭐? 누가 그래? 그냥 여기저기서 하도 말하길래 우연히 들었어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그러니까 저도 합가한다는 조건으로 재산을 달라는 거죠. 그 시할머니께 받았던 그거 저 주세요. 그럼 합가할게요. 그리고 저도 어머님이 아프시거나 치매 걸리시면 가풍대로 한 몇 달 모시다가 바로 요양병원에 모실게요. 너 지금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니? 아니요. 어머님이 가풍을 워낙 강조하시길래 하는 말인걸요. 상견례 때부터 내내 가풍에 따라야 한다고 강조하셨잖아요. 그러니 저는 무조건 가풍에 따를 생각입니다. 동서의 말에 시어머님이 어버버한 채 새파랗게 질려 있었는데요. 그동안 가만히 듣고만 계시던 시아버님이 한마디를 했어요. 아주 꽃이다 꽃이여. 우리 둘째 며느리가 아주 똑똑하네. 며느리들이 똑똑해서 앞으로 걱정할 거 하나 없겠어. 당신이 첫째 며느리한테 함부로 해도 참 대처를 잘해서 기특하다 싶었는데 둘째 며느리도 아주 똑 부러지는구만. 당신 그게 지금 할 말이야? 내가 못할 말했어. 당신이야말로 그동안 당신이 한 대로 그대로 받고 있는 것뿐이야. 그때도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내 동생 경희가 어머니를 요양병원에서 다시 경희 집으로 모시고 갔으니까 어머니한테 받은 재산을 경희한테 주라고 했더니 이혼한다 만다 하면서 병원까지 입원하고 생쇼를 했잖아. 자업자득인 거야. 내가 자식들 생각해서 그동안 꼭 참고 있었는데 이제는 아들 둘 다 똑 부러지는 며느리랑 결혼까지 했으니 나도 이참에 당신이랑 이혼하고 재산 분할해서 동생한테 돈 나눠줄 참이야. 뭐? 이혼하고 돈을 나눠준다니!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지금 그 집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잘 알면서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우리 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경희가 모셨는데 올랐으니 더 잘 된 거지. 난 당신같이 악한 여자랑은 더 이상 못 살아. 애들 결혼하고 나면 이혼 절차 밟자고.
평소 조용하기만 하던 시아버님이 단호하게 말을 했지만 시어머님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는데요. 서방님 부부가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오자마자 시아버님이 시어머님에게 이혼 신청서를 들이밀었습니다. 그때도 말했지만 혹시나 자식들한테 피해나 주지 않을까 싶어서 결혼할 때까지 참고 있었는데 이제는 나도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 당신이랑 이혼하고 한적한 시골 내려가서 소소하게 농사나 지으면서 살 생각이니까 재산 분할하고 이혼하자고. 그리고 내가 변호사 사무실 다 알아봤는데 당신이 그때 모신다고 하고 내 동생이 모신 것도 소송하면 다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토해내던지 그게 싫으면 소송으로 붙어보자고. 뭐? 소송? 당신 그 말 진심이야? 그럼 내가 뭐하러 변호사 사무실까지 다니면서 발품을 팔았겠어? 니들한테는 정말 미안하지만 난 이런 사람이랑은 더 이상 못 살겠다. 이미 어머니께 너무 큰 불효를 저질러서 참회하면서 살 생각이야. 벌써 시골 니들 고모집 근처에 집도 알아봤으니까 니들은 신경 쓰지 말고 살아라. 시아버님 얼굴에서 진심이 묻어나 있었고 그제서야 시어머님도 혼비백산한 채 난리가 났는데요. 며칠이 지났을 무렵 우리를 다시 불러놓고 시어머님이 시아버님에게 말을 꺼냈어요. 저기, 내가 고모한테 그 아파트 다시 주면 이혼 얘기 안 꺼낼 거야? 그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고 나랑 이혼하기 싫으면 같이 시골 내려가서 농사 지으면서 살던지. 싫어. 내가 농사를 어떻게 지어. 그럼 그냥 이혼하고 여기서 혼자 살던지 알아서 해. 그럼 나는 뭐 먹고 살고. 이혼하는 마당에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시아버님이 정색하지 않은 채 말을 했고 시어머님이 우리를 둘러봤습니다. 그럼 니들이랑 같이 살까? 아니요. 저번에 어머님 재산 저한테 주시면 같이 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두 분 이혼하시면 어머님 돈도 얼마 없으실 텐데 우리는 그렇게 못하죠. 그렇죠, 형님? 동서가 제게 물었기에 저도 힘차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모습에 시어머님이 시무룩한 표정으로 다시 입을 열었어요. 그럼 난 뭐 먹고 살지? 할 줄 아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엄마, 그냥 아버지 따라서 시골 내려가. 지금은 그게 최선이야. 내가 시골 가서 농사를 어떻게 지어? 그럼 여기서 뭐 해먹고 살 건데? 지금 엄마 나이에는 식당 설거지도 안 시켜줄걸? 뭐? 식당 설거지? 지금 엄마 나이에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밖에 더 있겠어? 라는 서방님의 말에 시어머님의 얼굴은 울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시아버님이 다시 불러서 시댁으로 갔는데요. 시어머님이 시골로 따라 내려가기로 결정을 했다고 했습니다.
내 동생이 잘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사실 그동안 동생한테 미안한 게 많았는데 어머니가 남기신 집을 동생 명의로 하게 돼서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 시아버님이 함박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두 분은 시골로 이사를 하기 위해 준비를 했는데요. 시어머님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어요. 평생을 도시에서 나고 자란 분이 시골로 갈 생각에 많이 심란해 보였으니까요. 그 뒤 두 분은 시골로 내려가셨고 바람도 쐴 겸 동서네 부부와 함께 자주 내려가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것은 서울에 살 때는 시어머님이 살이 너무나 쪄서 의사가 건강이 걱정된다고까지 했었는데 내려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그런지 살도 많이 빠지고 전보다 훨씬 건강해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문득 며칠 전 내려갔더니 고모님이 시어머님께 잔소리를 하고 있었는데 고양이 앞에 쥐마냥 시어머님이 말을 잘 듣고 있는 모습에 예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